오늘 저녁 지금 그런 생각 드시죠? 지금 누구누구를 데려왔어야 되는데 하고 이 머릿속에서 안타까움이 있다고 그러면은 일단 성공할 가능성이 많아요. 근데 아무 생각 없으면은 다시 생각을 해야 돼. 지금 혼자 앉았는데 아무 생각이 없다. 그럼 내가 성공할 것인가 못 할 것인가. 왜냐? 성공은요, 환경도 있지만 내가 제일 중요해요. 내가 어떻게 결정하느냐가. 그래서 이제 자, 여러분들이 야, 이거는 정말 누가 누가 들어봤으면 좋겠다. 그러면은 다음 달 석세스아카데미 때 그 사람을 데려오는 거예요. 그런데 뭐라고 설명을 해달라고 그러는데, 아유, 나 설명은 잘 못하겠는데, 하여간 가서 들어보자. 내가 들어보니까 기가 막히더라. 이렇게 해가지고 데려오면은 내가 설명할 만큼 교육 역량이 쌓이지 않았지만은 바로 그 다음으로 단계로 넘어가요. 그럼 이 사람도 들어보고 나서 오! 이거 누구누구누구 들려줘야 되겠구나. 이런 생각이 들면은 그 사람들도 와가지고 여기다 앉혀놓는 거예요. 요게 병렬로 나가는 거예요. 병렬로. 그러니까 이 세미나의 참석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그리고 이제 같이 올 사람이 없다. 그러면은 혼자라도 계속 와야 돼요. 똑같은 얘기를 듣는다고 해도 계속 와야 돼. 왜냐? 내가 다른 사람한테 가자고 설득할 만큼도 지금 제대로 모르고 있다는 얘기예요. 이해를 다 못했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혼자라도 계속 들으면은 왜 가봐야 되는데 했을 때 내가 받은 감동이라든가 그런 이유라도 간단한 거라도 설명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떤 사람은 보니까 3개월, 6개월을 나 홀로 계속 참석한 사람이 있더라고요. 그랬더니 어느 날 갑자기 얘기를 했더니 첫째 달, 둘째 달에는 얘기해도 듣지도 않던 사람들이 한 6개월 듣고 나서 그때 막 얘기를 하니까 갑자기 사람들이 막 따라 나서더라 이거야. 그거는 무슨 얘기냐? 내가 6개월 동안 교육을 받으면서 실력이 는 거예요. 예. 그러니까 가자고 했는데 따라 나서는 사람이 없다. 그러면은 아, 내가 사람을 초청할 만한 실력도 안 되는구나. 그러니까 나라도 가서 또 세미나를 들어야 되겠구나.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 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세미나 참석이 이제 참으로 중요합니다.
네, 저도 이제 여러 차례 회장님께 질문.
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 목표를 세워놨으면은 나는 75평 아파트에서 산다. 이렇게 딱 목표를 정해놨으면은, 그리고 나는 해외여행을 예를 들어서 30개국은 하겠다. 이런 목표를 딱 정해놓고 1년에 한 번씩 내가 가족들을 모시고 반드시 해외를 간다. 이렇게 목표를 딱 정했으면은 그런 거를 반드시 달성을 해야 되는데, 이거를 이 목표를 밑으로 끌어내려 가지고 아이고 국내 여행만 해도 되지 무슨 꼭 해외 나가서 뭐 외화 버릴 거 뭐 있어 이러면서 생각을 바꿔버리는 경우들이 있다. 그런 목표를 설정을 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사는 집이 뭐 한 30평이다. 그런데 이것도 딱 내 소유면 전세를 살고 있어. 그런데 요 집이 만족을 못하니까 나는 75평